오늘은 우리를 위해 죽음 당하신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이 기쁨을 찬양으로 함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보좌 앞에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다 같이 박수 치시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예수 살아계신 주 지금도 역사하시네. 죽음 이기신 주 사망 권세 물리치셨네.
다시 한번 예수,
예수 살아계신 주, 지금도 역사하시네.
지금도
죽음 이기신 주, 사망 권세 물리치셨네.
어둠 속에
어둠 속에 갇힌 우리를 주의 빛으로 부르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예수님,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활하신 어린 양, 나 영원히 주 찬양하리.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예수,
예수 살아계신 주, 모든 것 다스리시네.
모든 것 영광,
영광 존귀 능력 다시 사신 주께 드리세.
예수,
예수 살아계신 주, 모든 것 다스리시네.
모든 것
영광 존귀 능력 다시 사신 주께 드리세.
어둠 속에
어둠 속에 갇힌 우리를
주의 빛으로,
주의 빛으로 부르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예수님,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네. 할렐루야 부활하신 어린 양, 나 영원히 주 찬양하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예수님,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활하신 어린 양 나 영원히 주 찬양하리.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죽음에서 이기신 우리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영원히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부활하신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 나의 삶에 승리 주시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부활하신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 나의 삶에 승리 주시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부활하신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 나의 삶에 승리 주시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할렐루야 살아계신
할렐루야 살아계신 예수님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활하신 어린 양 나 영원히 주 찬양해.
나 영원히
나 영원히 주 찬양해. 나 영원히 주 찬양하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의 찬양
목소리 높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의 찬양 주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의 찬양 주께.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죽음 이기시고 무덤에서 일어나 살아계신 주님 영원히 계시네. 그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죄악의 저주 끊고 완전한 자유 주셨네. 부활하신 어린 양 영원히 계시네. 기묘장 모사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 되시네. 주의 말씀은 영원히 영원히 계시네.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죽음 이기시고 무덤에서 일어나 살아계신 주님 영원히 계시네. 그는 알파와 오메가 또 처음과 나중 죄악의 저주 끊고 완전한 자유 주셨네. 부활하신 어린 양 영원히 계시네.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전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니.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죽음에서 이기신 예수님의 부활을 보혈로 구원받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 역사하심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힘입어 오직 하늘 소망을 바라보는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시면서 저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저희를 구원하시고 부활과 천국의 소망이 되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저희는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면서도 또다시 세상을 바라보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던 우리의 모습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 청년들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죄악으로 가득 차고 기준이 무너지고 있는 세상 가운데서 때로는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는 게 벅차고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미래에 대한 불안함과 공허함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이런 시대를 살아갈수록 더욱더 주님을 붙잡는 청년들이 되길 원합니다. 믿음에 믿음을 더하고 순종을 더하는 주의 청년이 되어서 어두운 세상 가운데 주님의 크신 사랑과 부활과 천국의 소망을 전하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더함 청년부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위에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셔서 주님께서 맡기신 교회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은혜와 성령이 충만하게 해주시어 주님의 일을 행하실 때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미움과 분열로 갈라서고 있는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나라의 위정자들이 먼저 바로 서서 주님이 원하시는 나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라가 하나 되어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꿈꿀 수 있는 나라가 되길 기도하며 소망합니다.
찬양으로 영-, 영광 돌리는 주향함 찬양단과 청년부를 위해 힘쓰는 임원 리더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예배와 성전을 위해 힘쓰는 모든 성도들의 손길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실 때 성령님께서 우리 청년들과 성도님들의 들을 마음과 귀를 열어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말씀이 되게 이끌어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 구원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을 구하오니 은혜로 우리 감싸소서. 성령의 향기로 우리 새롭게 하니 주님은 나의 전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신약 삼백삼십이 페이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아멘. 이 시간 마음을 드리는 심정으로 예물 봉헌하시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놀라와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다해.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예물 봉헌 기도하겠습니다.